갑자기 할증료를 더 부담하라는 우편 통지서를 받으면 여러분들 기분이 어떠시겠습니까? 사고가 난 날짜는 2018년입니다. 이상하죠? 2018년도에 사고가 났으면 2019년도에 보험료가 상승분이 발생했었을 거고, 그리고 2020년, 2021년에서 마지막 상승분 3년간 사고에 대한 부분들이 올라가는 부분들이니까, 그러면 2021년도까지 해서 마지막 상승분이 날라와야 되는데 이건 첫 상승분입니다. 본인 모르는 사고가 접수가 됐고, 그리고 2018년도 11월 12일 날 오전 10시에 사고가 난 부분들을 사고 처리를 했으니 2019년도분 44만 3천원, 2020년도분 61만 3천원 해서 총 105만원을 8월 20일까지 납부하라는 통지서를 받습니다. 택시티비. 사고가 2018년도에 났는데 이게 왜 2019년도분과 2020년도분이 한꺼번에 나왔을까? 그렇다고 해서 이 조합원님은 2019년도나 2020년도에 보험을 안 들은 게 아닙니다. 계속해서 공제에 가입을 하고 계셨습니다. 어떠한 부분들이 있어서 이런 결과들이 생겼는지. 공제사고 진행 통지문을 하나 보냅니다. 2018년도 11월 12일에 발생한 공제사고에 대하여 이제 앞으로 최선을 다하겠다. 그럼 어떤 일이 있었느냐? 2018년도 11월 12일 날 사고 장소는 천호동 연세병원 앞에서 사고가 났는데 삼성화재로부터 800만 원의 구상권이 들어왔다. 이 부분들을 알려준 거예요. 이걸 받아본 조합원님은 어이가 없고 기가 막히고 말도 안 되는 것 같아서 일단 지부장과 상조실장을 찾았습니다. 그래서 강동지부장 이성민 지부장과 상조실장이 공제조합으로 날아갔습니다. 사고가 발생했는데 보상이 약 800여만 원을 삼성화재에서 사고 당사자에게 지급을 했으니 우리 5대5 하자. 그러면 어떤 사고가 일어났는지를 여러분들이 좀 살펴봐야 되겠죠. 아니, 과연 어떤 사고가 일어났길래 저 통지서를 받아보신 조합원님은 까맣게 사고가 일어났던 일들을 몰랐을까? 이거는 상대방 차량입니다. 이건 상대방 차량이고요. 그리고 이 차량은 우리 택시 차량입니다. 개인택시 우리 선배님 차량이에요.
1차선으로 진행하던 중 이 차량이 오토큐 서비스로 들어가기 위해서 이렇게 들어갔다는 거예요. 그런데 개인택시 우리 조합원님 차량도 이렇게 같이 뒤에서 따라다니다가 뒤에 따라오다가 이렇게 먼저 들어갔겠지. 제가 볼 때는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이렇게 들어가니까 여기서 들어가 버리고 이렇게 서버리고 해서 급정거를 했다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 부딪히지는 않은 듯 싶어요. 부딪히지는 않은 듯 싶습니다. 만약에 부딪혀서 문제가 생겼다면 조합원님이 이 사고에 대한 부분들을 인식을 했겠죠. 그런데 부딪히지는 않고 얘는 들어가고 이 800여만 원을 청구한 사람은 택시 안에 타고 있던 승객입니다. 장에 나와 있는 내용으로 미루어 추측해 보면 18년 11월 12일 날 당일에는 사고 접수가 안 됐어요. 공제조합의 사고 접수 기록이 없습니다. 없어요. 그 이야기는 사고 처리를 하지 않고 비접촉 사고일 가능성이 높고 서로 간에 접촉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갈 길 갔을 거라는 생각이 다분히 들어갑니다. 그런데 제가 생각할 때는 이 승객이 여기서 내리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런데 이 손님이, 이 상대방 차량이 이 승객에게 보험 접수를 해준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승객은 치료를 받습니다. 그리고 얼마를 청구하고 얼마를 받아갔느냐. 실제 일어난 일입니다, 여러분들. 이게 짜고 안 치고 이럴 수 있나 싶을 정도야. 택시티비. 소장에 나온 내용을 그대로 좀 읽어드리겠습니다. 사고 일자는 2018년 11월 12일 10시 22분경이고 사고 장소는 서울시 강동구 천호동 연세병원 앞인데 원고 차량이 편도 2차로에서 1차로를 운행 중 오토큐 서비스로 우회전하던 중 원고 차량과 동일하게 1차선에서 2차로로 진로 변경하던 우리 택시 차량이 급정거하면서 뒷좌석 승객이 부상한 사고입니다. 그래서 본 사고로 탑승 중 상해를 입은 땡땡씨에게 치료비 및 합의금을 866만 1,150원을 지급했고 이 부분들은 과실을 5대 5로 봄이 타당하다. 그래서 430만 원을 공제한테 내놔라.
이런 내용이에요. 택시티비. 이 차량은 급차선 변경을 해서 우회전을 해서 들어가 버렸고, 이 뒤에 따라오던 차량도 갑자기 급차선 변경을 해서 급정거를 했는데, 이 급정거를 하고 뒤에 손님이 이 앞 차량에게 보험 처리해달라고 붙었다는 거죠. 그래서 보험 처리를 해줬다는 거예요. 삼성화재에서 구상권을 청구해서 공제조합으로부터 돈 내놔라 이러고 소송을 걸었죠. 400만 원 내놔라. 약 400만 원 내놔라. 이랬더니 우리 공제조합은 또 조합원님에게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일단 할증부터 올려놓고 시작하겠습니다. 2018년도에 일어난 11월에 일어난 사고가 2021년도에 합의 종결된 것 같고, 그런데 실질적으로 5대5라고 이야기를 했지만 택시에게는 알려주지도 않았고, 이 문제점이 하나가 삼성화재는 자기네들이 임의로 5대5로 계산을 하고 대인 처리를 해주는 데 있어서 우리 택시 기사님에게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처리를 해주. 삼성화재에서 이렇게 구상권을 청구한다는 것 자체가 좀 납득이 안 갑니다. 이렇게 재판을 받으면 우리 공제조합은 우리 조합원님을 불러서 이야기를 좀 들어보고 그리고 나서 할증에 대한 부분들을 논의해야 될 텐데 할증에 대한 부분들을 먼저 때려놨어요. 이 부분들도 지금 납득이 안 가요. 그래서 제가 보험회사 측에 딴 측에 좀 보험 전문가한테 좀 물어봤더니 이 부분들은 할증을 올리는 게 맞다고 그러더라고요. 일단 구상권이 들어오면 할증을 때려놓고 그래서 그 소송에서 이기면 그때는 다시 환불해 준답니다. 과연 우리 공제조합은 삼성화재로부터 소송을 받았는데 이 소송에 대한 부분들에 최선을 다 할까요? 저는 최선 다 안 할 거라고 봐요. 왜? 공제조합은 이미 400여만 원에 대한 부분들에 대한 손해에 대한 부분들을 우리 조합원님에게 책임 전가를 시켜버렸잖아요. 먼저 돈은 받아놓고 소송에서 이기면 환불해 줄 거고 소송에서 지면 그대로 진행합니다라는 의지거든요. 이러면 이 공제조합에서 이 소송에서 최선을 다 할까요? 저는 안 할 거라고. 그래서 제가 이 방송을 하는 겁니다.
지우 5,000원.
택시티비.
2018년도 11월에 비접촉 사고가 일어난 듯 싶고, 이 비접촉 사고로 인해서 2021년 7월에 공제조합으로부터 2년간 할증에 대한 부분들을 고지받았고, 우리 조합원님은 울며 겨자 먹기로 할증을 물어내게 생겼다. 이미 납부를 하셨겠죠. 납부 기간이 지났으니까. 우리 조합원님들, 비접촉 사고는 3년 후에도 부활한다. 공제조합 조합원들이 지켜보고 있습니다. 이 사건 처리가, 이 사건 결과가 어떻게 되는지 지켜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공제조합은 어떤 일처리를 하는 데 있어서 제발 조합원을 가족같이 대하라고요. 우리가 가족같이 대하라는 게 남인데 가족같이 대하래서 그러는 게 아니라 우리는 진짜 가족이야. 니네 딴 사람 일도 없잖아. 어떻게 덜렁 우리만 받아놓고 보험업을 하는데 어떻게 이렇게 천대를 하냐? 어? 니들이 우리한테 이러면 안 되는 거야. 왜? 우리가 당신네들을 먹여 살리고 있잖아. 당신네들 고객이라고는 우리밖에 없어요. 개인 택시밖에 없잖아요. 법인 택시 단 한 대도 없잖아. 근데 우리한테 왜 이렇게 서운하게 굴고 못되게 굴어, 공제. 정신 좀 차리자고.